저 뭐야? 아, 메꾸리야? 맘먹구리가 아니라 메꾸리야, 메꾸리? 아, 이긴다 왜 이렇게 자꾸 점점 돈 몰려요. 리오르 겁나 귀엽다. 이거 뭐야? 리오르 희석을 쓰는 이유는 뭐예요? 진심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건데? 코칭? 판별? 웬 판별이야? 저게 기띠가 아닌가? 리오르가 기띠 같아요. 희석 아니면은, 희석이 아니라면 이거는 기띠 같고, 메꾸리가 희석이었을 것 같아. 상대에 있는 메꾸리가. 어? 잠깐만. 누구야? 와, 메꾸리 겁나 이뻐. 얘 그리고 왜 이렇게 속도 빠르냐? 얘 기띠죠? 그쵸? 그러니까 황금돼지, <laughs> 황금돼지. 아, 이거 황금돼지야? 아, 다맥 치는구나, 이거. 다이맥스 하는구나. 맘먹구리도 내구 자체가 그렇게 좋진 않아. 아니! 돌아버리겠네. 아, 진짜 이거 뭐야? 아, 진짜 개 어이가 없네. 아니, 이게 왜 빗나가? 아. 아니, 이게 왜 빗나가? 아, 돌아버리겠네. 분리자 포스 있었어야 되는데요. 아, 얘 코칭 두 개 받았어. 아, 그거 빗나가면 안 되는데. 미치겠네.
아니, 그 진짜 10% 빗나가는 거, 아이씨, 그거 왜 빗나가냐. 아, 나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좀 어이가 없네, 씨. 아, 속이다야? 아, 이걸 또 속이다를 가네. 아, 세상에. 이거 죽냐? 아, 어림도 없어. 아, 씨. 큰일 났네. 내구 개족 개높구나. 내가 어떻게 이길 수 있을지 답이 안 나와, 지금. 그거 한번 빗나가서. 아, 볼브이를 왜 쳤지? 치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이길 수가 없어. 어떻게 이겨? 못 이겨. 여기서 이길 방법이 안 떠올라. 몰라, 여기서 풀죽음 겁나 터질 수도 있어. 풀죽음 겁나 터질 수도 있어. 진짜 그럴 수도 있다니까요? 운빨 망게임이라서. 농담 같지? 진짜 그럴 수도 있다니까? 그리고 그거는 현실이 되었다. 그것은 현실이 되었다. 그리고 아, 방어? 아, 방어? 아, 얘 방어 있었냐? 얘 방어를 썼다는 거는 다음 포켓몬 대비책이 있다는 거거든? 어흥형만 죽이고 다음 포켓몬 대비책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그 포켓몬은 아, 미쳐버리겠네. 물라오스야, 물라오스. 와, 끝났다. 물라오스예요. 끝났어요.
몰라왔으면 이거 못 이기지. 아, 이거 못 이겨. 몰라왔으면. 팔로우 감사합니다. 공중 날기로 튀어보겠습니다. 수리연타! <laughs> 아, 진짜. 답이 없었네. 아, 답이 없었네, 이거. 아, 얘 안 되는데? 메꾸리 10만 마력? 빗나가라. 아니, 빗나갈 수 있어. 아니, 빗나갈 수 있어. 메꾸리 빗나갈 수 있다니까? 내가 그래서 항복 안 한 거야. 와, 씨! 너! 구의 머리 뛰구나! 구의 머리 뛰구나! 잠깐만. 이거 나 탕류 안 빗나가면 이겨. 탕류 안 빗나가면 이겨, 이거. 잠깐만요. 야! <laughs> 어, 뭐야! 아, 왜 안 죽어? 이게 왜, 아, 왜 안 죽어? 야! <laughs> 야! 야! 이거 어떻게, 이거 못 이기는 게임인데 이게 말이 되냐? 이거 못 이기는 게임이야! 명장보다 강한 게 운장이야. 능력이 좋은 장수보다 운이 좋은 장수가 가장 짱이야. <laughs>